안녕하세요. 까니까니 깐짱입니다. 안녕. 오늘은 누룽지 닭백숙을 만들어 볼게요. 삼계탕 국물 재료 팩 넣고 한번 끓여줄게요. 자, 이건 제가 찹쌀을 1시간 정도 좀 불려놨거든요. 전복도 다 넣고 마늘.
고원 메뉴를.
자, 요거 달래가 있어가지고 이 오이랑 해가지고 무침 만들라고요. 다 손질 해놨어요. 넣고 양념장 넣고 버무려주면 됩니다. 달래가 참 향긋해. 와,
조립해야 돼?
확 부어야 누룽지가 나와. 좋았어, 좋았어. 와,
우와, 되게 잘 된 것 같은데?
와, 맛있겠다.
아니,
닭다리 이거 다리 하나씩 가져가세요.
들고 갈 수 없을 것 같아. 너무 연해서.
오, 으스러졌다.
우와, 왜 이렇게 맛있나?
소금장에.
아까 간 안 하지 않았어? 근데 왜 이렇게 간 돼 있지?
와, 진짜 맛있네.
음.
가은이 백숙은 처음 만들어 보는 거 아닌가? 와, 너무 잘 만들었다.
밥솥이 괜찮죠?
아니, 밥솥만 괜찮으면 되나?
우와. 전복. 통으로?
전복 큰데?
음. 야, 잘 익었다. 흘러. <laughs> 조심해야 돼. 안 되겠다. 누룽지를 좀 옮겨놓고. 오빠, 많이 먹어.
나 이 누룽지 되게 좋아해. 오늘도 바쁘시네요. 늘 감사합니다.
오늘은 좀 늦게까지 하시나?
그냥 야근하시나 보다. 그냥 줘.
죽도 많이 드십시오.
네.
됐어요.
닭가슴살은 일단 미담이도 좀 줄까?
근데 짜서 이게 간이 좀 된 것 같아.
음.
얘를 알지?
아, 어렸을 때 엄마 그렇게 많이 해줬는데.
닭죽.
음.
이렇게. 음.
얼마 전에 오빠 친구 만나러 갔잖아.
음.
근데 이거 줬어.
요거 남편이 선물 받은 보니 달밤 막걸리래요. 저는 못 먹고 남편 한 잔 해.
궁금해.
맛있겠네.
걔가 지평 막걸리 대리점 하거든.
오, 근데 향 되게 좋다.
그래?
알밤 막걸리구나. 우와! 색 봐. 약간 노란 밤색이네.
음.
맛있겠는데?
오, 달달하네.
맛있어?
음. 밥맛. 가은도 같이 마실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.
난 다음에.
음.
전복. 와, 뜨거워. 우와.
아, 너무 맛있다.
와, 살코기 엄청 부드럽다.
닭이 크네, 그리고.
큰 닭 샀어.
닭고기하고 전복은 부들부들하고 찹쌀 누룽지는 쫀득쫀득하네.
맛있다. 많이 먹어.
음. 짠.
<laughs> 맛있다 이것도. 무침.
잘 만들었어.
향 좋아.
오늘 메뉴는 영양 균형도 너무 좋다. 탄수화물, 단백질, 야채. 그럼 전복 하나 더 먹어.
어.
아까 빈집 있었잖아.
아, 고마워. 죽 먹었어?
응.
죽 더 줄까?
응, 내가 알아서 먹을게. 왜?
바로 응.
<laughs> 두 번 권하지 않지.
음. 물 많이 했다 생각했는데 엄청 많은 것 같진 않은데?
그래? 한 끼로 딱 좋은데?
박죽으로 먹어야겠군. 오, 배부르다.
근데 이건 많이 먹어도 죄책감이 좀 덜 느껴지는 음식이잖아.
보양식이니까.
음. 그건 미담일 거야?
미담이 건 따로 있어.
음.
응. 응. 잘 먹었다. 오.